LTE 기술을 선도하며 고객의 삶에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온 LG U+. LG U 플러스는 탈통신을 통해 고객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제공하며 시장을 선도해왔습니다. 파이브지 기술로 구현되는 아이오티 시대에 LG U 플러스는 고객 중심의 발상 전환으로 고객보다 고객을 더 잘 이해하는 me-centric 세상을 열어갑니다. LG U 플러스의 인프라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화된 의미 있는 정보를 제공해 줄 것입니다. 컨텐츠는 고객에 의해 창조되며 인공지능에 감성이 더해져 나갈 것입니다. 서비스는 고객을 이해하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가 될 것입니다. 이제 LG U 플러스의 인프라와 서비스는 다양한 영역에서 고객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주게 됩니다. 쇼핑을 할 때에는 생각지 못했던 것까지 필요한 정보를 알려줍니다. 또한 당신의 가족이 어디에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고 중요한 정보들을 자동적으로 제공해줍니다. 침입, 범죄, 사고에 대한 걱정을 없애주고 가사노동을 덜어주어 일상에서 더 많은 자유와 여유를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. 또한 스트레스나 외로움으로부터 마음을 감싸주기도 합니다. 새로운 정보와 기술이 끊임없이 생겨나더라도 세상의 중심은 언제나 고객이 됩니다. 이것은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기술. 그리고 이것이 LG U 플러스가 만드는 고객을 위한 세상입니다. 고객을 중심으로 고객을 더 잘 이해하고 앞선 기술을 통해 세상과 고객이 실시간으로 교감하는 me-centric 세상. 이제 LG U 플러스는 새로운 파이브지 시대에 고객의 삶에 여유와 행복을 더해주며 새로운 생활 가치를 창조하는 New Life Creator로 또 한 번 앞서 나갈 것입니다. 삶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세계 일 등 기업 New Life Creator LG U 플러스.